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민원토지과 소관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김문기 민원토지과장님 나오셔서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원토지과장 김문기입니다. 민원토지과 소관 이천이십 년도 당초예산 일반회계 세출예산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산서 삼백칠십일 쪽입니다. 총 예산액은 전년도 예산액보다 십사억 구천구백일십만 구천 원이 감액된 이십오억 오천오백삼십오만 일천 원입니다. 세부 사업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족관계 등록 사무지원 일반 운영비에 천일백삼십이만 구천 원을, 국내 여비에 육백사십팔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민원행정서비스 개선에 일반 운영비 구천삼백일십일만 구천 원을, 업무 추진비 이백만 원, 민원 처리 지연 보상금으로 일백만 원을 각각 계상하였습니다. 삼백칠십이 쪽입니다. 민원공무원 인센티브 지급 보상금으로 오백오십만 원을, 민원공무원 휴대용 보호장비 및 민원인 편의용품 구입 자산 취득비로 이백삼십만 원을, 민원행정 전산운영 일반운영비로 팔천육백이십일만 육천 원을, 차세대 주민등록 정보 시스템 유지보수에 천구백삼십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민원행정 사무기기 구입 및 무인 민원 발급기 교체를 위한 자산 취득비로 일억 이천구백일십팔만 일천 원을 각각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적 토지 정보관리에 토지정보 및 전산관리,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로 이천육십사만 육천 원을, 일반 운영비에 육천일백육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삼백칠십삼 쪽입니다. 개별공시가 업무 추진에 일반 운영비 일억 일천일백팔십만 원을, 국내 여비 일백사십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지적공부 정비 및 전산관리에 일반 운영비 칠천오백삼십이만 원을, 국내 여비 이백오십만 원을, 지적기록물 전산화 사업 연구개발비로 오천만 원을, 지적측량 기준점 조사 이탁비로 사천오백칠만 원을 각각 계상하였습니다. 삼백칠십사 쪽입니다.
지적 측량 국가기준점 조사 시설비 칠천오백구십만 원을, 지피에스 상시 관측소 관리 업무 추진, 추진 여비로 오십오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도로명 주소 관리 선진화에 일반, 일반 운영비로 일억 팔천오백오십칠만 이천 원을, 국내 여비 삼백만 원을, 국가 주소정비 시스템 및 주소정비 기본도 유지관리 위탁사업비로 사천육백팔십오만 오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주소 정보시설 확충 및 정비사업 시설비로 팔천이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삼백칠십오 쪽입니다. 효율적인 공간정보 운영에 도로와 지하시설물 전산화 확산사업 사 단계 시설비로 칠억 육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에 지적재조사 관리 일반 운영비로 오천육백구십구만 이천 원을, 국내 여비에 삼백만 원을, 지적재조사 사업 조정금 지급을 위한 기타 보상금으로 오억 일천구십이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지적재조사 사업추진 보조사업의 일반 운영비로 이백팔십팔만 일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지적재조사 위탁사업비로 삼천사백이십오만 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삼백칠십육 쪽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정운영경비로 여권 발급 운영, 공무직 근로자 인건비 사천일백팔십팔만 오천 원을, 기본 경비에 일반 운영비 일천이백오십육만 팔천 원을, 업무 추진 여비 일천이백칠십육만 팔천 원을, 부서 운영 업무 추진비로 사백구십팔만 원을 각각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민원토지과 소관 이천이십 년도 일반회계 당초예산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민원토지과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준비하는 동안 제가 먼저 질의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민원 발급기 있잖아요. 무인 민원 발급기.
예, 예, 예.
예, 그게 우리 관내에 몇 대 정도가 있어요.
저희 저기 아홉 대가 아홉 대 있는데 저희가 지금 다섯 대가 고장이 나 현재 좀 잘 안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잘.
음, 고치셔야 되지, 그럼 어떡하나.
그래서 저 보니까 우리가 그 인도가 지금 십일이 나와가지고 십일이 나와가지고 이 저기 전환이 잘 안 되고 있어가지고요.
예. 예.
무인 그 발급기를 교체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면사무소나 읍사무소나 군청에 있는 민원 발급기는 뭐 고장이 나도 그 들어가서 또 발급 받으면 되는데 그 청사 외에 있는 것도 있죠, 지금?
예, 예. 저희가 총 열한 대가 있는데요.
예.
저기 장평 터미널에 하나 있고, 진부 농협에 하나 있고, 그리고 우리 팔개읍면에 있고 군청에 있고 출장소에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있는데 저희가 지금 당초에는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지금 그 조사도 하면서 또한 정부에서 그 장애인들 그 편의 관련해 가지고 모든 걸 좀 이렇게 정비를 하는 또 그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같이 겸하면서 하다 보니까는 교체를 올해 다섯 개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부, 진부농협하고 장평터미널은 고장이 안 났어요?
진북기 올해 저 교체 대상입니다.
진부 농협기?
예, 예.
고장이 났어요?
교장 일부 시스템이 잘 그 인도하고 맞지가 않아서 작동이 잘 안 되고요.
어, 어, 예, 예.
좀 다른 불편한 사항들이 좀 많이 발생되는 것 같아서 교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그래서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청내에 있는 거는 뭐 들어가서 업무를 보면 되는데 아닌 게 고장난 거는 뭐 좀 빨리 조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저희가 이제 그 보니까 이제 진부 농협기 이천십오 년도 오월 달에 설치가 됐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 구월 달에 설치된 게 평창 군청과하고 미탄면, 용평, 대관령 해가지고 내구 기한이 지났습니다.
어, 예.
그래서 지금 올해 교체할 때가 이렇게 다섯 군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년 예산이 세웠나요?
예, 예산 올렸습니다.
올렸어요? 예.
예, 예.
아유,
일억, 일억 이천사백만 원 올렸습니다.
아유, 잘하셨네요.
예.
어, 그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그 민원 발급기에서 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등기소 업무의 서류가 다 되나요?
저희 등기부 등본만 하고요. 저희가 지금 발급기에 할 수 있는 업무가 지적, 지적 토지 건축 부동산.
예. 예.
그건 하면은 뭐 토지대장, 임야대장, 개발공시가, 토지연계 확인원, 건축물대장, 뭐 농지 원부까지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차량에 대해서는 자동차 등록 원부, 건설기계 등록 원부 같은 거, 보건복지에서는 이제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장애인 증명서 이런 것도 되고, 거의 저기 다 되고 안 되는 게 이제 그 농지대장, 농지대장이 있다 보니까 이제 관내는 되는데 관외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농지대장이 안 된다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안 되는 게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 여기 또 안 되고 있고요.
예. 예.
제가 지금 알기로는 두
그다음에 등기소 업무 중에는 등기부등본은 되고
등기소 업무 중에서 등기부등본하고 음,
인감증명은 안 되죠. 법인인감증명. 그전에는 안 됐거든요. 근데 그게 혹시나 지금 가능한지.
법인, 법인 인감이 아, 안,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말 좋은 제도인데 그런 몇 가지가 안 되는 게 있어서 또 오히려 불편한 적이 있거든요.
예, 예.
뭐 물론 뭐 그 시스템은 우리가 하고 싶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그 기관하고 이 협조체계 있어야 되고 또 규정이나 법리에 맞아야 된다고 보는데 그런 부분을 좀 건의를 적극 하셔서 가능하면 거기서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좀 재산권하고 관련되고 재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해도 저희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정, 전, 저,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우리 군만 특별히 더 나아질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어, 그리고 그 대학교의 졸업 증명서 같은 것도 이제 면사무소 신청을 하면 팩스 민원을 해서 받아서 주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런 것까지 좀 되면 진짜 좋은데.
대학교는 저희 뭐 공공기관하고 연결이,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한, 한 단계 거쳐서 뭐 취, 처리는 되긴 되지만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국세 같은 거는 되나요? 국세 완납 증명서 이런 거는?
좀 가능한 건 지방세 납세 증명서만 지금 되는 걸로.
지방세 납세증만 국세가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런 거가 좀 일일이 체크를 하셨다가 뭐 건의할 수 있는 건 한번 건의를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과장님 준비 진짜 잘하셨네. 아주 내 묻고 싶은 답이 다 나왔어. 답이 나와서 준비 잘하셔가지고 아, 성실한 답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예. 어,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보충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어, 없으시면 민원 토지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민원 토지과장님 수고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계획된 심사 일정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회의는 십이월 십일일 열 시 이곳에서 개회하여 도시안전국의 도시과, 허가과, 건설과, 안전교통과 소관 예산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백구 회 평창군의회 정례 제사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